이십 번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틀린 것은? 여기 보면 다 ing로 시작하는 이제 분사 구문이 왔고요. 이제 뒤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모양새는 똑같이 다 무슨 뭐 feeling, touching, 뭐 traveling 이렇게 ing로 붙어 있는데 해석은 여기 생략된 어, 접속사의 종류에 따라서 해석이 다 다르게 되는 거지. 그러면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해석을 정하냐? 뒤에 나오는 주절을 보고 정하면 돼요. 어, 부사구는 이제 그 주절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붙은 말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feeling dizzy, dizzy는 어지러운이에요. 그래서 어지러움을 느꼈기 때문에 앨리스는 앉았다라고 해야 돼. 앨리스가 앉은 이유지, 이거는. 그래서 dizzy를 느꼈기 때문에 앉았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Touching the dog, it may bite you 하면 그것이 너를 물지도 몰라. May bite 하면 물지도 몰라요. 물, 뭐뭐 할지도 모르고 bite가 물다니까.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연결하면 돼? 그 개를 만지면 너를 물지도 몰라. 이렇게 하는 게 좋겠지? 그 다음에 삼 번은 having not a map. 그 지도고요. 가진다라는 뜻인데 여기 그러니까 지도를 가지지 않으면 우리가 길을 잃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not이 여기 붙으면 안 되지, 얘들아. Not이 여기 맨 앞에 붙어야 돼, 얘는. 현재 분사 이거 부정형 만들 때 맨 앞에 not이나 never 이런 거 붙여서 만드니까 삼 번이 틀린 거예요. Traveling in France 하면은 얘는 이제 프랑스를 여행하다라는 뜻이고 we made good memories 하면은 우리는 좋은 추억을 갖게 되었다 이런 뜻이지. 그러면 우리가 프랑스를 여행하는 동안 또는 프랑스를 여행했을 때 우리가 좋은 추억을 가졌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그리고 brushing my teeth after every meal. 모든 식사 후에 이빨을 닦는다예요. 그리고 I have many cavities. Cavity는 원래 구멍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 이빨 구멍인 충치 같은 것도 cavity라고 얘기해. 얘가 원래 구멍이긴 하지만 많은 충치를 가지고 있다. 이빨 잘 닦는데도 충치 생겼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면 좋아? 매일 식사 후에 내 이를 닦을지라도 많은 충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답은 어쨌든 삼 번이에요. Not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맨 앞이나 맨 앞에 not이나 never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십일 번 우리말을 바르게 영작할 때 A에 들어갈 말. 닉은 나에게 그의 자전거뿐 아니라 그의 헬멧도 빌려주었다. 어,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쓰면 되지. 그러면 닉은 빌려줬다. 이렇게 영작해야 되잖아. 주어가 동사했다. 이렇게. 그래서 닉은 빌려줬다. 영어로 lent지, lent. 누구에게? 나에게 빌려준 게 두 개야. 그의 자전거뿐 아니라 헬멧도. 그러면 얘는 not only 요거 A, 그 다음에 but also. 그러면 여기 A에 들어갈 말이니까 뭐 but이네, 그지? 우리말 바르게 영작한 것은 모든 곳을 찾아봤지만 내 열쇠를 찾을 수 없었다예요. 그러면 이제 해석하는 건, 어, 영작하는 건 그거야. 모든 것을 찾아봤다. But, 그러나 나는 내 열쇠를 찾을 수 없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연결된 게 없어. 문장 두 개 쓰고 앞에 이제 접속사를 통해서 연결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곳을 찾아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찾아봤으면 차, 그, 찾을 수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이제 찾았는데 못 찾았다. 이렇게 둘이 상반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although, though, 뭐 even though 이런 거를 사용해야 되겠지. 뭐뭐 했을지라도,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 그런데 여기는 접속사가 다 안 써져 있어. 이 말인즉슨 분사 구문을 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찾다라는 거 여기선 search라는 표현으로 썼어요. search. search하고 모든 곳이니까 everywhere이거든요. 근데 분사 구문으로 searching 이렇게 써야 되지. searching everywhere 하면은 모든 곳을 찾아봤지만 I couldn't find my key. 키를 찾을 수 없었어요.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이십삼 번 두 문장이 의미가 같도록 이라고 얘기했어. 여기 보면 as well as라는 표현 나와, 얘들아. 뭐뿐만 아니라 이렇게 했지? 너네 기억나니? 이거 not only A but also B라고 하면 A뿐 아니라 B도 그렇다 라고 하면서 이 B를 이제 이렇게 지금 중요하게 하는 거고요. A하고 B는 반드시 문법적으로 같은 거 들어가야 되고 얘하고 똑같은 건 뭐냐면 B as well as A. 둘이 순서가 어떻게 돼야 된다? 둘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A뿐 아니라 B도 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A뿐 아니라 B도 이렇게. 얘는 오직 A만 그런 게 아니라 또한 B도 그렇지. B가 그렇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얘는 A뿐만 아니라 B도, B가 중요해. 그래서 얘네가 만약에 주어에 쓰게 되면 B에 따라서 수와 인칭을 일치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둘이 똑같은 문장이니까 얘가 A고 얘가 B가라고 보면 되지. 그래서 we are learning, 우리는 배우고 있어요. 수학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선 과학이지. 과학뿐만 아니라 수학도 배우고 있습니다. 이 뜻이야, 이거. 해석해 보면. 학교에서 과학뿐 아니라 수학도 배우고 있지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얘를 앞에다 써. We are learning not only 하고서 얘 B를 먼저 써야 돼. Science, but also math 이렇게. 여기는 뭐 not only but also만 쓰면 되겠네.
어, 빈칸 A와 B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 A하고 B는 한번 봐볼게요. 요거야. Chances are 이라고 되는데 요거 별표 좀 쳐봐, 얘들아. Chance는 원래 기회지만 여기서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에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뭐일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chances are 하고서 that 이렇게 써야지. 아마도 요거 that 이하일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chances are 이렇게 얘기해. 뭐 할 가능성이 높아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아마도 그럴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hances are that 하면은 여기 주어 동사일 거야 이런 뜻이 돼. 뭐뭐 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that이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D에도 들어가는 말 요거. 사실 she was confident. 그녀는 자신감이 있었대. She would make a great presentation. 그녀가 아주 훌륭한 발표를 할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다. 라는 거 접속사 that 집어넣으면 되겠네. 얘는 명사가 아니야. 이렇게 꾸며주는 선행사로 쓸 수 있는 명사가 아니라 얘는 자신감 있는 이런 형용사기 때문에 얘가 선행사가 될 수 없어. 그래서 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그냥 문장과 문장을 붙인 접속사예요. 이거 접속사 that. A와 D에 공통으로 들어갈 거 that이고요. 그 다음에 D를 분사구문으로 바꿔 쓰세요 라고 해서 D는 뭐냐면요. 아, B. As he felt nervous. 그녀가 긴장을 했기 때문에 지수는 어, 그의 책상에서, 그의 의자에서 그녀의 그 필기본을 아주 주의 깊게 그 살펴보고 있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이것 어떻게 만들면 된다 그랬어? 그렇지. 접속사 지우고 주어가 지수하고 she하고는 같은 사람이에요. 지수하고 she하고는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주어를 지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등장하는 동사를 현재 분사로 만들면 되는데 얘를 현재형으로 바꿔. Felt는 feel이 현재형이잖아. feel. 거기다 ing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feeling nervous 이렇게 쓰면 돼. feeling nervous. 그래서 긴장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 쓰면 되지. Because 되지만 얘들아, as 같은 경우도 다 뭐뭐 했기 때문에라고 쓸 수 있어. Since도 마찬가지고. A와 C의 각 괄호 안에 어법에 맞는 것을 골라 바르게 짝지으면 이라고 했어. 그러면 A부터 C까지 한번 볼게요. A는 여기야. Stand하고 to stand인데 요거 봐볼게.
그때, then 그때 그녀의 선생님이 come over 하면 왔다. 그리고 말했다. 말했다. 그녀가 뭐 하라고. 그러면 어, 선생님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예요. 그러면 여기 tell 같은 거 오면 목적 보어로 뭐가 와야 돼? 그렇지. 얘가 뭐 특별히 다른 어떤 이제 동사 종류 있거나 이렇지 않을 때 to 부정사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얘는 to stand라고 써야 돼, 이거. 원형으로 올 수가 없어. 얘가 뭐 사역동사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원, 그 to 부정사로 써줘야 돼. 그래서 일단 to stand야. 그리고 두 번째 B. by라는 전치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는 ing 동명사만 올 수 있지. 그래서 얘는 standing이고요. 그 다음에 C는 어, 여기 but also 보이지, 얘들아. 그러면 not only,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돼. 그런데 여기 상관접속사는 A와 B의 문법적으로 같은 모양새가 나타나줘야 돼. 그런데 여기 not only 뒤에 feel sure 이라고 여기 feel 느끼다라는 것에 동사 원형이 왔어. 그러면 여기도 반드시 동사 원형으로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to부정사면 얘도 to부정사로, 동명사면 동명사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원형이 왔기 때문에 여기도 원형이 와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거 삼 번이에요. 이거 목적 보어로 to부정사 쓰는 거, 그 다음에 by가 왔으니까 어, 동명사 쓰는 거, 그 다음에 not only에 but also B 할 때 A, B는 같은 문장 구조 와야 된다라는 거에 의해서 삼 번. 그 다음에 이 글의 빈칸 C에 들어갈 말 C는 뭐냐면 어 여기 원더우먼처럼 꼿꼿하게 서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더우먼처럼 하니까 뭐 like지 뭐. 그냥 뭐뭐처럼. 그리고 이의 우리말을 바르게 영작하면 이는 당신의 양발을 벌린 채로 이렇게 셌어. 서라. 이 말은 그 뭐뭐를 뭐뭐한 채로라고 하면 이거 with로 시작해요, 이거. 그래서 네 발로 서. 그러면 stand 일단 한번 해보자. 서라. 뭐로 서냐면 네 발로 서는 거야. With your feet. 근데 네 발을 어떻게 하냐면 약간 띄우라는 뜻이에요. Apart. 발을 두 개 붙이는 게 아니라 발을 약간 벌리고 서라 이런 뜻이지. Apart는 떨어져 이런 뜻이야. 네의 발들을 떨어지게 해서 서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with your feet, 네 발로 서, apart 떨어지게 한 채로 이런 뜻이야. 답 오 번. 이 글을 읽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은 이거 해석 한번 해보자.
지수는 how 어떻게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석이에요. 느꼈나요? Before her presentation. 그녀의 presentation, presentation 전에 어떻게 느꼈나요? 지수가 어떻게 느꼈어? 얘가 걱정하고 nervous하고 이렇게 했다고 느꼈잖아. 그지? 어, 그래서 그녀가 felt nervous라고 여기 나와 있어. 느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쳐다보고 있었던 거지. 그리고 지수가 여기 주어가 지금 지수예요. 지수는 무엇을 did study 공부했나요? Before her presentation. 프레젠테이션 하기 전에 무엇을 공부했나요? 여기 보면 나와. 그녀는 주의 깊게 공부했다는 거예요. 뭐를? 그녀의 필기본. Her notes. 그녀의 필기본을 지금 공부했다라고 했으니까 공부를 이제 그 필기본을 한 거지. 그리고 what was the topic of 지수's presentation? What was 무엇인가요? The topic of 지수의 presentation. 지수 발표의 topic 하면 주제지. 발표의 주제가 무엇이었나요? 여기 보면 발표의 주제가 무엇이었는지는 안 나와. 그냥 긴장해서 그 공책 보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나타나서 원더우먼처럼 꼿꼿이 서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꼿꼿이 섰더니 이제 그 긴장감이 사라졌다. 뭐 이런 얘기잖아. 그리고 What is Amy Covey's job? 에이미 커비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에이미 커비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여기 보면 나와, 얘들아. 어, 여기 according to Amy Covey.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이에요. 에이미 커비에 따르면 하고 바로 지금 여기 동격이 나오지. A famous psychologist. 유명한 심리학자인 에이미 커비는 이렇게 얘기했잖아. 유명한 심리학자인 에이미 커비에 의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심리학자야. What can change our actions? 여기서는 주어가 따로 없기 때문에 얘가 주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can change 바꿀 수 있나요? Our action. 우리의 행동을. 무엇이 우리의 행동을 바꿀 수 있나요? 여기 보면 우리 our bodies 우리의 몸은 바꾼다. 우리의 마음을. 아, 보이니? 자, 우리의 몸은 바꾼다. 우리의 마음을, 마인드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바꿀 수 있다. 우리의 behavior, 행동을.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액션을 바꾸는 거는 뭐다? 우리의 마음이다 라는 말이 나오지. Our minds can change our behavior. Behavior이 행동이고요. 여기 액션도 행동이지 뭐. 그래서 우리의 행동을 무엇이 바꿀 수 있나요? 우리의 마음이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은 이거야. 얘가 발표할 주제가 뭔지는 안 나와 있지. 삼십 번 어법상 틀린 거 찾아보자. 일 번.
Wanting to clear his mind. 그의 마음을 clear 한다는 거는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마음을 정화시키기 원했기 때문에 테오가 뭐 one day trip을 가기로 결정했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얘는 뭐뭐 했기 때문에 라는 접속사를 이제 지우고 wanting하고 분사구문으로 쓴 거니까 괜찮아요, 이거. 그리고 이는 sitting beside him. 그의 옆에 앉아 있는 a complete stranger 하면은 완전히 낯선 사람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sitting beside him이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stranger인 낯선 사람을 꾸며주는 거야. 그의 옆에 앉아 있는 낯선 사람. 그의 옆에 앉아 있는 낯선 사람. 이렇게 지금 써준 거지. 그래서 얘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어, he had no idea. 그는 몰랐다. Why he did it 하면은 왜 그가 그렇게 했는지예요. 그가 그렇게 한 이유를 몰랐다. 그래서 why 주어 동사 이렇게 쓴 거기 때문에 얘도 괜찮아요. 의문문 아니기 때문에 어, 간접 의문문으로 이렇게 바꿨을 수 있는 거 괜찮고, 그 다음에 사 번은 문장이 어디 연결되어 있는 거냐면 어, that is because 하면은 그것은 때문입니다. 뭐 때문이냐면요. We do not have to worry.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 About 무엇에 대해서, being judged 판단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또는 자, 여기 봐봐 얘들아. 어, 판단되어지는 것과 다시 그들을 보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여기 being이라는 지금 동명사가 나온 거 보이지? 그러면 여기 or이라는 요거 접속사, 등위 접속사 뒤에는 얘도 똑같은 게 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되는 것, 그리고 다시 보는 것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얘도 seen을 쓰면 안 되고 seeing을 써줘야 돼. 똑같은 거 집어넣어야 되지, 문법적으로. seeing. 그래서 답이 사 번이에요. 그 다음에 A를 바르게 영작한 것은 이라고 했어. A는 혼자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는 스스로 이런 거는 다 by oneself예요. 여기서 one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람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면 myself, 너면 yourself, himself, herself 이렇게 쓰면 돼. ourselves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음, A 태호는 혼자서 여행하기로 결정했다. 그런데 태호는 남자애기 때문에 남자의 한 명이기 때문에 by myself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by 뭐라고 써야 돼? himself 이렇게 써야지. by himself. 답은 오 번이에요. 태호 혼자서 가는 거니까 by himself 이렇게 써야 돼.
그 다음에 B와 C의 공통으로 들어갈 말. 어, B 한번 볼게요. 여기네. 그는 느꼈다. 훨씬 더 좋게 느꼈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뒤에 비교급이 나와 있기 때문에 비교급 앞에는 매우 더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훨씬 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이란 뜻을 가진 even, still, far, much, a lot 중에 집어넣어야 되지. 그래서 얘는 much 집어넣어야 돼. 얘도 뭐 가끔 시험에 잘 나잖아. 그지? Even, still, far, much, a lot 이런 거 뒤에는 비교급이 와서 얘는 훨씬 더 뭐뭐한 이렇게 쓸 수 있는 애들이에요. 여기 A와 바꿔 쓸 수 있는 것. A는 여기 있다. 어, if you have a problem, 네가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무슨 문제냐면요. 네가 풀 수, 아, 공유할 수 없는 문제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공유할 수 없는 문제. 그러니까 얘는 앞에 나온 선행사를 꾸며주는 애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라는 거 알 수가 있어. 앞에 선행사가 있잖아. 그런데 선행사가 종류가 problem이라는 얘는 이제 사람은 아니라 사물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problem은 일단 뭐 사물이라기엔 그렇고 문제니까 뭐 약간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명사예요. 그래서 얘는 여기 which를 집어넣어줘야 되겠지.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 To tell, 말하는 거예요. Other people, 딴 사람한테 말하는 건데 about your ideas, 너의 아이디어에 대한 것이나 experiences 하면 이거 경험이에요. 너의 경험들이나 네의 감정에 대해서 누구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 이거 뭐냐면 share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share 한다. 어, 딴 사람하고 같이 얘기하는 거 이거 share한다. 물건만 share하는 게 아니라 내 경험도 share할 수 있고요. 감정도 share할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위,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태호는 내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한다. 이게 여기 나와. 맨 처음에 보면 어, 그는 졸업합니다. 고등학교를 next year, 내년에. 그래서 태호는 직업 그 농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 태호는 기차를 타고 당일 여행을 떠났다. 맞지? 얘가 마음을 정리하고 싶어서 당일 여행을 떠난 거지. 태호가 기차에서 옛 친구를 만났다. 이거 아니지. 모르는 사람이 이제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자기 얘기를 털어놓는 얘기가 나오잖아. 그래서 얘는 아니고요. 어, 옆 사람에게 자신의 고민에 대해서 말했고, 어, 기분이 좀 나아졌다. 말하고 났더니. 뭐 이거 다 맞는 얘기지.
빈칸 A와 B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 어, 여기 봐봐. Turn A into B. 그러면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야. 어떻게 하면 내가 라이벌, 경쟁자를 친구로 어, 바꿀까요? 이런 뜻이야. 내 라이벌을, 적을 그 friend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할 때 turn A into B. 그러니까 into예요. 그리고 A와 같은 의미가 되도록 N은 잘 봐. A는 lend 어, 빌려주다고요. him 그에게 책을 이렇게 되는 거야. 목적어가 두 개 나올 때 얘들아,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있는데 간접 목적어는 보통 누구에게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직접 목적어는 을를이잖아, 이거. 그래서 한 문장에 목적어가 이렇게 두 개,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가 같이 나올 때 에게와 을를 이런 말 많잖아. 누구에게 무엇을 줬다든지, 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줬다든지, 누구에게 무엇을 사줬다든지 이런 표현 많이 나올 수 있지. 그래서 문장에 이렇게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가 같이 나올 때 선생님이 뭐부터 쓰라고 했어? 사람이 먼저다. 간접 목적어가 항상 사람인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대부분 사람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사람이 먼저다. 어, 이렇게 했던 말을 기억해서 에게를 먼저 쓰는 거야. 에게, 을를. 이렇게 쓰게 되면 뭐 전치사 이런 게 필요가 없어. 여기 써 있잖아, 얘들아. 어, 빌려준다, 그에게 책을. 빌려준다, 그에게 책을. 여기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잘한 거야. 그런데 이거를 바꿔서 쓸 수도 있다고 얘기했잖아. 에게 을를이 아니라 을를 에게로 바꿀 수 있어. 사람을 뒷전으로 보내버릴 때는 어떻게? 전치사 보상을 줘서 보내야 된다 그랬어. 전치사는 to 아니면 for인데 이제 그 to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for은 나오게 되면 이제 그게 이유가 있어. 왜 for인지. 그래서 그것만 나중에 정리하면 되고요. 지금은 이제 to야, to. 그래서 책을 그에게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 원래 그에게 책을, 사람이 먼저다 해서 him the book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걸 굳이 거꾸로 써서 사람을 뒤로 보낼 때는 전치사 보상을 하나 줘서 뒤로 가 있도록 해야 돼. 그 다음에 B의 우리말이 맞도록 순서대로 배열해서 문장 완성하세요. 이게 뭐냐면요. 그날 이후 그의 경쟁자는 얘가 주어지. 정치적인 후원자일 뿐 아니라 좋은 친구도 되었습니다. 뭐뿐만 아니라 뭐도. 그러면 not only A but also B 쓰면 되겠네. Since that day. 그날 이후로 이런 뜻이지. Since that day. 그날 이후로 his rival. 그의 라이벌은 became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냐면요. Not only A but also B 쓰면 돼. 그래서 여기 not only 여기 나오잖아. Only Not only 정치적인 후원자. 정치적인 후원자는 political supporter예요. 그런데 얘는 서포터가 셀 수 있기 때문에 a political supporter라고 써야 돼. 여기 친절하게 너네가 쓰라는 게 아니라 여기 다 순서 배열하라고 나와 있는데 a가 두 번이나 나왔잖아. 그지? 그래서 a political supporter. Political은 정치적인. 얘는 후원자 이런 뜻이지? 그래서 not only a political supporter, 그 다음에 but also, 그 다음에 B인데 B도 어, a good friend 이렇게 쓰면 되겠네. A good friend 이렇게. 그 다음에 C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instead 대신에 ask your rival 너의 라이벌에게 ask 요청하여라 라는 뜻이야. 뭐를 요청해야 돼? 어, 너를 도와주기를 요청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o do you a favor 이렇게. 그래서 너를 어, 너에게 호의를 베풀도록 요청해라. 그러니까 네가 그 적한테 도움을 주려고 해서 호의를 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면 그 사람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자기에게 도움을 좀 줄 수 있냐고 해서 도와주게 되면 더 도와주게 된다. 뭐 이런 이제 그 주제잖아. 그 다음에 일에서 오 중에 아래 문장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했어. 요거 having no friends at school. 학교에서 친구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felt sad and lonely. 나는 슬프고도 외로웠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학교에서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외롭고 슬펐다 이런 뜻이 들어가야 되네. 그러면 이 말이 이제 들어가도록 쓰면 되겠네. 어, the hardest time in my life. 내 인생에서 아주 hardest time은 나의 first grade 일 학년 때였다는 거예요. 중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나의 가족이 when my family가 moved to 군산, 군산으로 이사 갔을 때 I had to do to a new school. 새 학교로 가야만 했다. 이거는 전학을 해야 됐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 여기 뒤에는 어느 날 나는 요청했다. 내 반 친구 중 한 명에게 노트를 좀 보여달라고 요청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번에 들어가면 딱 맞지. 친구가 없어서 슬프고도 외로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어떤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그 노트를 좀 보여달라고 지금 부탁한 거지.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 들어가면 자연스럽네.